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1년 3월 10일이고요. 제가 드디어 대만 워홀 비자를 신청하러 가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두 가지를 못하니까 이거를 조금 낮출게요, 카메라를. 너무 그지 같죠? 뒤에는 아주 옷이 아주 와, 완전 어머, 안 돼, 친구야. 네, 아무튼 3월 달에 이제 비자가 풀렸다는 소식을 듣고 열심히 서치를 했어요. 열심히 블로그를 뒤져가지고 아직도 블로그들이 한가득 있어요, 제 컴퓨터에는. <laughs> 이 파일에다가는 이제 뭐가 필요하더라? 진짜 찾아보면은 엄청 상세하고 친절하게 다 정리해줬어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저도 진짜 많이 도움을 받았고, 아무튼 일단 필요한 게 한 대충 7가지, 8가지가 돼요, 서류들이. 그래가지고 사증 신청서, 이력서 및 활동 계획서, 그리고 여권이랑 여권 사본, 6개월 이내에 촬영한 3.5cm, 세로 4.5cm의 사진 2개랑 이제 해외 건강보험 들어가지고 영문으로 발급해야 돼요. 그리고 건강검진이랑 한 300, 400 정도 되는 예금 잔액 증명서도 필요하고, 그리고 방역 호텔도 구해야 되고, 아무튼 저는 지금 방역 호텔도 구했고 출국하는 티켓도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여기다가 차곡히 차곡히 쌓아놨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부터 이 건강검진 증명서가 무슨 공증을 받아야 한대요. 근데 이게 받으려면은 결핵, 매독, 홍역 이 진단서가 필요해가지고, 일단 홍역 같은 경우에는 그 예방접종 조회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찾아보시면은 어렸을 때 예방접종을 한 기록이 있을 거예요. 네, 대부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는 뽑았고, 이제 결핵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로, 매독 같은 경우에는 피검사 해가지고 그냥 동네 내과 가서 받았고, 비용은 23,100원 들었어요. 그래서 그 진단서랑 홍역 예방접종한 그 접종서랑 해가지고 가져가서, 여기 보시면은 건강검진 이렇게 양식이 있거든요. 이걸 뽑아가셔가지고 병원에 가서 무슨 공증을 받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찾아보니까 서울 연세 세림내과 거기를 많이 가더라고요. 거기가 많이 가나 봐요. 그래서 저도 어차피 그 병원 근처에 주한국 대만 대표부가 있어가지고 아침부터 거기를 가서 공증을 받고 이제 바로 비자를 신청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보니까 한 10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정보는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래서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저의 과정, 뭘 할지에 대한 <laughs> 그런 거를 설명 간간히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아무튼 2달이 남았어요. 얼른 내일 비자 신청을 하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죠. 제가 지난 일주일 동안 계속 방역 호텔 찾고 2주간의 격리 끝나면은 또 일주일 동안은 자가 건강 관리라고 해가지고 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사람 많은 데 못 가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호텔 같은 경우에도 그 일주일 동안 안 받아주는 호텔도 있고 아니면은 방역 호텔 그대로 해도 되는데 문의를 해보니까 그 2주 자가 격리처럼 절대 밖으로 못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방역 호텔에서 만약에 계속 지낼 거면은 3주 동안 이제 방 밖으로 못 나간다는 소리 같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 일주일은 또 따로 지낼 집을 구했어요. 다행히 구해가지고 3주는 이제 어떻게 밖에서 잘 것 같지는 않고 다행히도. 네. 아무튼 비자까지 발급받고 이제 잘 해가지고 계속 검색하면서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제 계획으로. 네, 계획은 하나 그렇죠. 네, 아무튼 내일 아침부터 아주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정말 일찍 자보려고 해요. 12시 잘 수 있을까요? 그냥 밤새고 갈까? 이건 너무 무리일 것 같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별 문제 없이 비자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출국도 제가 예약을 한 날에 꼭 갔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사진 이번에 찍었어요. 잘 보이십니까? 초점이 열리려나? 이번에 찍은 여권 사진.
160.
안 보여, 얼굴이. 25일 날 오면 된대요. 문제가 없으면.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꼭 배를, 그 오른쪽 벨이 있거든요. 꼭 누르고 들어가야 돼요. <laughs> 너무 꼬라지가 그지 같으니까 얼굴은 안 보이고 찍을게요. 오늘 드디어 종로에 있는 주 한국 대표 뭐지? 주 한국 대만 대표부 <laughs> 거기를 갔다 왔어요. 원래는 진짜 일찍 가려 했는데 그냥 10시 반쯤 일어나서 준비하고 11시 나갔다 왔어요. 가서 처음에는 이제 연세 세림내과에 가서 공증을 받았어요. 진짜 한 5분 걸렸나? 아니야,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대기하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걸렸지 들어가서는 한 2, 3분 안에 그냥 챙겨간 서류들을 보여주면은 척척척척 해줍니다. 돈은 3,000원이 들었어요. 거기서 나와가지고 근데 나오니까 그때가 12시 반쯤이었는데 그 주 한국 대만 대표부가 시간이 9시부터 11시 반까지고 중간에 점심시간 있고 1시 반부터 아마 3시 반까지로 알고 있거든요. 쳐보시면 나와요, 인터넷에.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나온 시간이 12시 반이니까 밥을 먹었어요. 이삭 토스트에 가서 밥을 먹었고 겸사겸사 공덕역까지 걸어가서 거기서 버스를 타고 갔어요. 도착을 하니까 한 1시 반? 딱 맞게 갔어요. 그래서 그 6번 출구 앞에 있거든요. 근데 거기가 6층인데 아무데도 적혀있지 않아요. 그런 주 한국 대만 대표부라고 적혀있지 않아가지고 여기가 맞나 싶은데 맞아요. 거기 앞에 뭐지? 동화면세점인가? 그게 있거든요. 그게 보이고 하면 아무튼 그 우리은행 있고 하면은 그 건물이 맞거든요. 그래서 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6층으로 가요. 6층으로 가면은 나와가지고 딱 오른쪽 보시면은 딱 있어요. 딱 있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벨을 눌러야 돼요. <laughs> 벨을 안 누르면은 못 들어가요. 저도 당황해서 뭐지? 문 열려있는데 안 열리는 걸 뭐지 했는데 침착하고 옆을 보니까 벨을 눌러야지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벨을 누르고 번호표를 받고, 근데 기다리는 게 제 앞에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해서 이제 서류들을 드렸죠. 보세요 막. <laughs> 근데 막 칸막이 있고 막 마스크 써가지고 엄청 잘은 안 들려요 솔직히. 근데 그래도 들리긴 했죠.
이 뭔 개소리야!
네, 아무튼 그래서 막 이렇게 제 서류들을 막 보세요. 근데 긴장되기도 하고 했는데 특히 그 계획서 있잖아요. 이력서랑 활동 계획서 보실 때 너무 약간 부끄러웠어요. <laughs> 물론 엄청 대충 쓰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막 엄청 막 신경을 쓰지 않았거든요. 그 계획서랑 이력서에. 그래서 그거를 보시는 모습을 지켜보는 저의 심정은 좀 부끄러웠다. 아무튼 그래서 계속 보시더니 갑자기 이거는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여권 사본? 제가 여권 사본을 이렇게 제가 혹시 몰라서 뒤에 있는 이 사증 있잖아요. 사증? 뭐라고 하지? 사증 부분도 다 여기 있는 비자에 있는 모든 거를 스캔을 떠가지고 갔는데 이거는 그냥 가져가라 그래서 아 이거 필요 없어요? 했는데 그냥 가져가라고 해서 네 하고 가져왔죠. 그거 빼고는 뭐 별 다른 말은 없었고 마지막에 이거를 저한테 줬어요.
이거를 2주 뒤죠? 25일날 중간에 따로 연락이 없으면은 이때 오면 된다고 했는데, 제발 부디 진짜 별탈 없이 2주 뒤에 가야 되는데, 갔으면 좋겠는데, 가겠죠? 가야 되는데 그냥 괜히 불안한 거 있죠. 성격도 원래 좀 쓸데없는 걱정도 하는 편이어서. 근데 제가 이 사증 신청서랑 비행기표 다 이제 5월 15일로 맞춰놨는데, 보험이 원래 그러니까 제가 삼성 그 글로벌 케어 보험을 들었는데 그건 이제 5월 달이 아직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보험비 관련해가지고. 그래서 4월 그냥 30일로 맞췄거든요. 맞춰가지고 했는데 설마 여기 막 문제 생기는 거 없겠죠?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확정이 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그냥 부디 제발 잘 비자를 발급받았으면 좋겠어요. 암튼 이렇게 비자를 신청하고 왔습니다.
지금은 3월 13일 새벽 12시고, 새벽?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막 됐어요. 암튼 제가 목요일날 대만 워홀 비자를 신청을 했잖아요. 근데 어제 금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그 잔고 잔액 증명서에 있는 영문 이름과 제가 이제 사증 신청서와 여권에 써져 있는 영문과 다르다고. 제가 진짜 그거를 캐치를 못한 거예요. 제가 이제 성이 정인데 이제 대부분은 JEONG로 써요. 근데 제가 신한은행 거를 뽑았거든요. 잔고 증명서를. 근데 그거는 JUNG로 되어 있는 거예요. 하필 또 밖에 나가서 있었을 때여서 그 전화를 받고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카뱅으로 지금 이렇게 뽑았어요. 뽑았고 아이폰 메모장으로 스캔을 했고요. 이제 메일 보내면 됐거든요. 그래서 너무 당황스럽고, 진짜 그게 다를 줄은 몰랐어요. 생각도 못한 부분이었죠. 진짜 이거 꼭 체크하세요, 여러분. 영문 이름 쓰실 때 다 동일하셔야 돼요, 진짜. 보냈어요. 근데 지금 12시가 넘었는데 상관없겠죠, 시간이? 너무 무례한 짓인가요? 근데 일단 보냈고 너무 심정이 암담해서, 뭐라 해야지? 너무 이런 거 빨리빨리 처리하고 싶어가지고, 제발 이제 아무 일도 없게 해주세요.